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래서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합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의 은혜와 감사로 잘 마무리를 하고 또 이천십구 년이 새해가 밝았습니다. 벌써 한 주가 지나고 두 번째를 보내, 두 번째 주를, 주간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신년 특새로 인해 좀 더 집중하는 또 기도의 주간이 될 수도 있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들을 또 깨닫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성도들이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며 참 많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목양교회 가운데에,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하나님의 선하신 기도의 응답들이 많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이끌어 가실 선하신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은혜의 시간을 보내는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보통 사람들은 새해가 시작되면은 다짐을 많이 합니다. 기대를 많이 합니다. 희망을 가집니다. 그래서 비록 작년에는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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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지만 새로운 한 해는 뭔가 새롭게 잘 시작을 해봐야지라는 다짐을 해요. 그래서 뭔가 기대를 하게 되고 결단을 하고, 그래서 저도 수년째 지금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체중을 몇 킬로 더 줄여야지. 그래서 Slim and Strong이라는 주, 슬로건 하에 다이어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매년 초기가 되면. 근데 스트롱은 되는데 이게 슬림이 잘 안 돼요. 그래서 <laughs> 그러한 사, 그러한 일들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심을 하는데 그것이 오래가지 않는 것이 우리들의 또 안타까운 현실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기대가, 기대를 많이 가지고 또 희망을 가지고 시작했던 한 해는 이제 노력을 하지만 어느 때보다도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 뭔가 새해가 되면 희망도 있고 결단도 하게 되고 뭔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라는 희망이 있었지만 요즘의 성도님들의 삶을 보면 이전에 희망 찾던 새해와는 달리 좀 많이 지쳐있는 것을 제가 많이 느끼게 됩니다. 예전에는 뭔가 파이팅이 넘치고 새해만 되면 뭔가 새로운 것을 해야겠지만 이 지금의 그들의 모습 가운데는 희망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거는 아마도 그들이 속한 삶이 또 그들이 속한 현실이 살아가기에 꽤 만만치 않은 현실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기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기도를 강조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 말씀을 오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이렇게 조금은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바벨론 포로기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제 등장을 하죠. 유다 백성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당시 유다 왕국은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을 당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되죠. 많은 사람들, 많은 유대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또 유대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당하고 있는 그 실로 어두운 현실들이 그들을 절망 가운데서 이렇게 보내게 만들게끔 만들었던 어두운 현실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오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섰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볼 때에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의 메시지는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희망을 경험해보자. 비록 우리의 상황은 조금 힘들지라도 올 한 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희망이 있을 것이다. 그 희망을 붙잡고 나아가자라는 마음으로 이 설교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한 갈급함을 깨닫게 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희망, 소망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을 잘 알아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백성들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선택받은 그 백성, 그 사랑받았던 그 백성이 아닙니까? 그분의 언약 위에 세워졌던 나라였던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라고는 하는데 어느 순간에 그 잘못과 죄가 반복되다 보니까 멸망에까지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실적으로나 언약적인 측면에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인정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나를 지도하시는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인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힘들 수가 있지? 이러한 질문이 분명히 생겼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가 그냥 죄를 그동안에 지었으면 약간 야단 맞고 말 일이었을 텐데 어느 순간 나라 자체가 멸망당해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인정하기 어려웠겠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저버렸겠습니까? 지금 말씀의 배경은 그러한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신 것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저주하신 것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포로 생활을 순순히 받아들일 수 없었겠죠. 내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을까 하는 마음이 늘 그들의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현실은 인정하기 어려울 만큼 어두운 현실이었겠죠. 재앙과도 같았던 그 어려웠던 현실이 이스라엘 백성의 포로기였을 것입니다. 매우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을 불평하며 현실을 인정하지 못했던 그들의 삶이 이 포로기 시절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징계와 연단의 과정에 있는 이들에게 자신이 당하는 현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상황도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스라엘 사, 이 상황을 보면서 그럼 우리에게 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 있을까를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혹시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재앙이라고 느껴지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암흑기에 있으시지는 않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너무 힘들고 견디기 어려워서 마음이 조급하고 초, 초조하고 그러한 현실이 반복되고 있으시진 않으신지요? 그러나 믿는 우리들에게 사, 우리들의 삶에 주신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끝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인 여러분들을 향한 생각은 재앙이 아닌 바로 평안입니다. 여러분의 미래와 여러분의 삶을 책임지시고 또 그 삶 가운데 희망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의 마음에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희망의 불빛이 꺼지지 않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향한 간절한 소망으로 가슴이 벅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설렘과 그 기대와 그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희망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비록 내 현실은 어두움에 있지만 이스라엘과 같은 백성의 재앙이 내 삶 가운데 가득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내 삶은 재앙이 아니다, 내 삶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희망이 가득할 것이다 라는 강력한 믿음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샘솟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 한 해 희망을 주실 것입니다. 다음 구절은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의 내용은 바로 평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있는 유대 민족의 처지를 너무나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소망을 주기를 원하셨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유대 민족에게 소망은 바로 지금은 재앙의 자리에 있지만 내가 앞으로는 너희에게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기로 한 평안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빨리 끝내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즉 그들의 어두웠던, 힘들었던, 절망스러웠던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것, 바뀌는 것, 새로운 곳으로 나가는 것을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요구를, 그들에게 또 좋은 것을 주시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지긋지긋했고 생각만 해도 답답했고 어려웠던 것이 아니라 매인 것들이 풀리는 평화로운 상태를 허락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두운 현실을 벗어나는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샬롬이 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유대 범죄, 유대 민족이 범죄하였을 때 아픔을 주셨죠. 그리고 그들의 범죄를 통해서 심판을 주시고 그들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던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멸망당하는 것까지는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싸매어 주셨던 분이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와 같이 너희가 겪는 지금의 현실은 재앙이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포로가 되어서 날마다 절망스러운 자리에 살고 있지만 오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고난 중에서도 임하시는 하나님의 평안을 사모하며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포로기와 같이 힘들고 지쳐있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그 평안이 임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 사이에 있는 산상수훈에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죠. 그래서 구하라, 그리고 찾으라, 그리고 두드리라 라는 말씀 이후에 무엇을 말씀하셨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것으로 좋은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아버지에게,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들에게, 그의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좋은 것을 주시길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설령 현재 우리, 우리의 처지가 조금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머지않아 여러분을 그 곤경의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희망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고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재앙이 아니다, 내가 너에게 희망을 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선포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것은 말씀에 그쳤던 것이 아니라 해결책을 주셨어요. 방법을 주셨습니다. 근데 너무나도 명확하게 주셨어요. 너무나도 그 해결책은, 키포인트는 정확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우리가 올 한 해 주제로 삼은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포로기 고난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징계하셨던 목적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그들의 백성을 당신에게 돌이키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도 죄가 반복되니까 이제는 도저히 징계 없이는 그들을 돌이킬 수가 없으셨던 것이죠. 그들의, 그래서 그들에게 징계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징계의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내게로 돌아와라. 그 징계를 통해서라도 나를 좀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너희에게 그 포로기 안타까운 거 나도 안다. 근데 칠십 년 후에 내가 돌이킬 것이고 그 사이에라도 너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내가 너희를 부르겠다. 내가 너희를 돌이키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살려주고 너희에게 희망을 주시겠다라는 것이 원래 하나님의 마음이셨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그들이 징계 중에서라도 언제든지 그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부르짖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이 그들을 부르고 기도하면 들어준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바라옵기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은 칠십 년이 걸렸지만 우리의 회개와 돌이킴, 또 우리의 회개, 우리의 잘못과 또 우리의 죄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돌이킴은 더 빠른 시간이 걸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재앙으로부터 조금 더 빨리 벗어나서 하나님의 희망에 그 손을 붙잡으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그것의 키포인트는 무엇이냐 하면 기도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존재들이 것입니다. 메시지 성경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이 나는 너희를 돌보기 위해 계획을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너희를 포기하려는 계획이 아니라 너희가 꿈꾸는 내일을 주려는 계획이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십니다. 포기하고 재앙을 주려는 계획이 아니라 우리가 꿈꾸는 내일을 허락하시려고 하는 그 희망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소중한 계획이시죠. 이것은 저는 집 짓는 것에 비유를 해보면 좋은 설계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집을 잘 지으려면 좋은 설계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람도 잘 지음을 받기 위해서는, 지음받은 대로 잘 나아가기 위해서는 설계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그 설계도는 하나님이 갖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 좋은 설계도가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설계도는 우리에게 기적을, 우리에게 희망을 가져올 수 있는 아주 놀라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설계도를 아무에게나 보여주신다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귀한 설계도를 그분께 간절히 부르짖는 자들에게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만 그 설계도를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찾는 자들에게만, 그들에게 부르짖는 자들에게만, 또 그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에게만 그 설계하신 대로 성취하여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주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계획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설계도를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설계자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그분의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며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기도의 전력을 다할 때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을 택하시며 원하셨던 그 마음의 설계들을 여러분들이 깨닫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삶이 절망과 재앙과 어려움에 가득 찼던 그러한 삶이 아니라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희망이 넘치는 삶, 그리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놀라운 변화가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매일 하나님 앞에서 보내는 단 십 분의 기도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의 일과를 변화시킬 줄, 변화, 놀랍게 변화시킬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